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매일 저녁 9시 유튜브를 통해서 찾아뵙고 있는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유튜브로 가지고 저희 강의를 보실 분은 법률사무소 국토라고 치셔도 좋고, 아니면 그 안에 있는 구독하고 알람을 눌러놓으면 매일 저녁에 통지가 갈 겁니다. 오늘은 제가 수행한 약 2천여 건의 소송 중에 63번째 관리처분계획 무효 소송인데 조합이 1심에서 패소하여 저를 찾아왔어요. 근데 제가 2심에서 뒤집어 줬습니다. 승소를 한 거죠. 조합으로서는 관리처분 계획이 무효가 되면 그 다음 단계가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굉장히 앞으로 한 1, 2년 정도 역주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대곤란한 점이 생기기 때문에 어떻게 하든지 관리처분계획 무효 소송은 이겨야 돼요. 자, 저희 25년간 경험으로 했으니까 홈페이지 들어와가지고 많이 다른 것도 봐주시기 바랍니다. 분쟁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어떻게 되냐면 조합이 추진위원회 단계에서 시공자를 선정하고 또 가계약을 체결한 뒤에 조합 설립 인가 후 총회에서 시공자를 선정한 건에 대한 동의라는 안건을 결의하고 그 뒤 조합총회에서 시공자 본계약 및 공사도급 금액 결의, 관리처분계획의 수립 및 청산금 징수 지급 결의 등을 한 뒤에 관리처분계획 인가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그 절차가 무효이기 때문에 소송을 제기해가지고 1심에서 무효 판결이 났습니다. 자, 이게 추진위 단계 시공자 선정 이런 걸 봐서는 좀 오래된 사건 같은데 아닙니다. 조합이 옛날에 그런 일을 했고 그 다음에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되고 나서도 한참 지난 다음에 이게 문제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원고 소송을 제기한 사람, 피고 조합의 주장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고는 주민총회에서 시공자 선정한 것은 무효다. 당연한 거 아니냐? 주민총회에서 어떻게 하느냐? 그 다음에 조합 정관에 따라 경쟁입찰 방식으로 해야 되는데 이거 경쟁입찰 방법으로 선정하자는 것도 무효다. 세 번째, 공사계약 체결하기 전 총회 인준을 미리 받아야 되는데 안 했기 때문에 이것도 무효다. 네 번째, 공사금액 변경 내용이 포함된 공사 본계약은 총조합원 3분의 2 이상 결의를 받아야 하는데 동의율 부족으로 무효다. 아, 뭐 전부 무효가 될 것밖에 없어요. 총회 후 관리처분 계획에 대한 동의서를 서면으로 징구하여 제출하는 것은 인정될 수 없어가지고 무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떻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볼 때 뭐 100% 무효네. 근데 김조영 변호사가 이걸 이겼어? 어떻게 이겼다는 거야? 이해가 안 간다. 이건 지금 볼 때 100% 무효인데. 자, 보겠습니다.
자, 그 당시 시점을 봐야죠. 지금 시점을 기준으로 하는 것이 법이 하도 많이 바뀌니까 그 당시 시점으로 보면 주민총회가 개최될 당시의 법에는 시공자 선정의 시기 및 방법에 관해서 명시적인 규정이 없다. 그래서 주민총회에서 한 결의는 유효하다라는 걸 여러 가지 법령 결의된 거, 변경된 거 다 하면서 주장을 했죠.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정관에서 정한 방법에 부합되도록 제대로 했다. 정관 봐라. 이렇게 돼 있지 않느냐. 했다. 그 다음 세 번째, 서면 합의에 의해서 가능하다. 그 당시 할 때의 법을 보면 이것도 서면 합의에서 가능하기 때문에 못할 게 뭐 있느냐 라고 해가지고 뒤집은 사건입니다. 그래서 판결이 1심 판결을 취소하고 원고들의 청구를 기각한다. 조합 측이 승소했으니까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관리처분계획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문제가 되는 사항이 있으면 저희 사무실에 문의를 해주시고, 다른 강의를 보시려면 유튜브 같은 경우는 밑에 재생 목록을 한번 보시고, 그렇지 않고 홈페이지로 보실 분은 계속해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절차에 관해 가지고 애매하신 분 계시면 나홀로 소송 서비스를 한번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감사합니다.